열애설 없이 바로 결혼 발표한 유명 연예인 탑 사. 안녕하세요. 연예계 속 따뜻한 이야기를 전하는 연예 전문 기자 이정래입니다. 요즘엔 열애설 하나 없이 결혼 소식을 먼저 전하는 스타들이 조금씩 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누군가는 말합니다. 어디서 그런 시간을 가졌대? 왜 숨겼지? 하지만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합니다. 조용히 지켜낸 사랑, 드러내지 않았다고 해서 덜 소중했던 건 아닐 겁니다. 오히려 더 간절했고 더 깊었기에 세상에 꺼내놓기까지 시간이 걸렸던 건 아닐까요? 오늘은 열애설 한 번 없이 바로 결혼을 발표한 연예인들, 그 누구보다 조심스럽고 진심이 담긴 사랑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일. 가수 윤하. 과학과 음악이 만난 의외의 인연. 윤하. 비오는 날 듣기 좋은 음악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가수죠. 섬세한 감성과 탄탄한 보컬 실력으로 이십 년 넘게 사랑받아온 아티스트입니다. 그런 그녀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 갑작스럽게 결혼을 발표했습니다. 상대는 바로 과학 유튜버 과학쿠키. 조용히 손편지 한 장으로 전한 결혼 소식은 팬들을 놀라게 만들었죠. 열애설도 없었는데 둘이 어떻게 만난 거지? 사실 윤하는 데뷔 이래 단 한 번도 열애설이 없었습니다. 사생활을 철저히 지켜왔고 팬들에게도 늘 정중하게 선을 그어온 스타일이었죠. 그런 그녀가 유튜브와 과학이라는 전혀 다른 분야의 사람과 인연을 맺었다는 점도 신선했습니다. 두 사람은 조용히 조심스럽게 서로를 알아갔고 소음 없는 사랑 끝에 평생을 약속하는 반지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공적인 모습과 사적인 삶을 분리하고 싶었다는 윤하의 말처럼 그녀의 선택은 오히려 진정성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배우 권율. 준수한 배우의 조용한 결혼. 배우 권율, 부드러운 미소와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다양한 작품에서 깊은 인상을 남긴 배우죠. 그런 그도 이천이십오 년 오월 결혼 소식을 전하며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단 한 번의 열애설도 없었던 점입니다. 연예계 생활 중 이성 관련 이슈에 휘말린 적이 없었던 그는 평소에도 조용하고 성실한 이미지로 알려져 있었죠. 그런 권율이 비연예인과의 비공개 결혼식을 올렸다는 소식은 오히려 많은 축하를 받았습니다. 멋진 배우가 멋진 선택을 했네요. 조용히 사랑을 키워온 모습 더 믿음 가요. 결혼식 장소도 서울 모처의 작은 한옥 공간, 지인들만 초대해 작고 조용하게 진행됐다고 전해집니다. 이런 선택이 권율이라는 사람의 성향을 그대로 보여주는 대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강한 연기를 보여주되 무대 아래에서는 조용하고 따뜻한 사람. 그런 그에게 조용한 결혼은 어쩌면 가장 잘 어울리는 무대였을지도 모릅니다. 삼. 김가은. 십 년 우정 끝에 찾아온 사랑. 세 번째 주인공은 배우 김가은입니다.
이천십오 년 한 드라마를 통해 배우 윤선우와 처음 만났던 그녀는 당시엔 단지 좋은 동료였습니다. 그렇게 십 년 서로를 지켜본 시간은 우정을 만들었고 우정은 천천히 사랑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두 사람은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놀라운 건 열애설 한 번 없었다는 점입니다. 연예계에서 십 년을 함께하며 단 한 번도 언론에 노출되지 않았던 두 사람. 그만큼 조심스러웠고 신중했으며 진심이었다는 의미겠죠. 김가은은 인터뷰를 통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일, 이 년 만나서 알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오랜 시간 옆에 있었기에 결혼이라는 결정이 더 자연스러웠어요. 소리 없이 커온 사랑, 그 끝에 찾아온 결혼. 그래서 더 아름다운 이야기였습니다. 사. 민아 열 살 차이를 이겨낸 조용한 연애. 걸스데이 출신의 가수 민아. 예능, 드라마, 영화까지 다방면에서 활약해온 다재다능한 아티스트입니다. 그런 그녀가 결혼을 발표한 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상대는 배우 온주완. 이미 팬들 사이에선 두 사람이 오래된 인연이라는 소문이 있긴 했지만 공식적인 열애설은 없었습니다. 사실 민아와 온주완은 드라마를 통해 처음 인연을 맺었습니다. 그 인연이 열 살 나이차라는 벽도 넘어서며 오랜 시간 이어졌고 결국 결혼이라는 결실로 이어졌습니다. 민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많은 걸 공유했고 많은 걸 지켜봤어요. 그래서 결혼이라는 선택도 조용하지만 확신 있게 다가왔습니다. 둘 사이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보다 차분한 대화와 긴 시간의 신뢰가 있었습니다. 요란하지 않게, 하지만 단단하게 사랑을 지켜낸 두 사람은 이제 부부로 새로운 챕터를 시작하려 합니다. 조용한 사랑이 오래가는 이유. 오늘 소개해드린 네 사람의 공통점은 분명했습니다. 조용히, 신중히, 그리고 진심으로 사랑을 키웠다는 것. 요즘은 연애 소식 하나도 이슈가 되고 기사화되며 평범한 일상조차 쉽지 않은 시대입니다. 그런 가운데 이렇게 자신만의 방식으로 사랑을 지켜낸 이들은 우리가 놓치고 있던 진짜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삶의 소중한 순간들을 누구의 눈치를 보기보다 스스로의 선택으로 지켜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지금 사랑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혹은 마음속에만 담아둔 누군가가 있으신가요? 조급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용히, 깊게, 진심으로 다가가는 사랑은 언제나 가장 강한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이 영상이 따뜻한 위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사랑도 언제나 응원합니다.